자, 40번 문제 보겠습니다. 5개의 숫자 0, 1, 2, 3, 4 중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5자리 자연수 만들 때 짝수의 개수를 구하시오. 자, 이 문제는 자, 짝수가 되려면 1의 자릿수가 0이나 2나 4가 돼야 되죠. 자, 그럼 5자리 수를 만드는 거니까 앞에 4자리가 이렇게 있다 치고요. <clears throat> 자, 첫 번째 0이 못 들어갑니다. 중복을 허용한다 그랬으니까 원래는 이 5개를 더 넣을 수 있는데 0은 못 들어가죠. 그래서 4개가 됩니다. 그 다음에는 5개씩 더 모두 다 넣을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자, 요거 세제곱이 100이죠. 5까지 곱하면 그러면 500이 되죠. 500. 자, 1의 자리가 2일 때도 10의, 1000의 자리는 0이 못 들어가니까 4가지죠. 나머지는 또 5가지입니다. 따라서 얘도 500이 되죠. 그럼 얘도 이제 개수가 같아지겠죠? 그럼 500개가 되고요. 모두 다 한 게 1500개가 되겠습니다.